자, 저희 이번 여기 장기중학교 삼 학년 레슨 삼 영상을 공유합니다. 아, 먼저 해석 위주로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제가 다 일일이 불러줄 순 없고 지금 저희가 불러주는 거를 일단 받아 적는 걸로 일단 시작할게요. 일단 삼, 사간 해석, 해석 영상 별 하고 나중에 문법이나 풀이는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e, Lesson three Heal the World라고 했죠. Paint a better tomorrow. 자, paint, 그죠? 자, 칠합니다. A better tomorrow. 더 나은 내일을. 자, 이거 해석하다 말았는데 <laughs> 자, 이걸 다 진행해 볼게요. Hi, my name is Homin. This is me in front of the wall painting. The wings are pretty, aren't they? 자, 안녕, 내 이름은 호민이야. 이거는 나야. In front of 어디 앞에 있는 벽 그림 앞에 있는 벽화죠? 벽화 그림 앞에 있는 나야. 사진을 보고 얘기하는 건네. The wings are pretty. 날개가 너무 예쁘지 않아? Aren't they? 그렇지 않아? 자, 이거를 부가 의문문에서 그렇지 않아? 그거 그렇지 않아? 라는 거예요. 자, 포인트는 여기에요. 여기 R로 시작했으니까 이거 예쁘지. 그렇지 않아? 그 날개들이 여기를 뭘 의미할까요? Wings를 의미하죠. 그 다음, Many people like to take pictures in front of wall paintings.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는 걸 좋아해요. 어디 앞에서? 여기 벽화 앞에서. They make old neighborhoods bright and new. 그들은 만들어요. 여기 오래된 이웃들을. 어떻게? Bright and new. 그죠? 밝고 새롭게 만듭니다. 자, 이거. 이 문장 make 나왔죠. 우리 앞에서 계속 사역동사라고 나올 건데 자, 이건 조금 다르긴 해요. Let, make, have 중에서 그죠? 뒤에 뭐가 뭐 목적어가 나오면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라고 설명은 한 번은 했었는데 자, 이거는 조금 다르게 그들은 만들어요. 오래된 이웃들을 어떻게? 이렇게 bright and new. 자, 어떻게? 밝고 아름답게. 자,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You make me happy. 자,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이 자리에 형용사가 오는 거죠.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오케이. 그 다음, Last month I visited the village with wall paintings in 여수. 지난 month, 그죠? Last month, 지난달에 나는 village, visited a village with the wall paintings in 여수. 마을을 방문했는데 그 마을에는 벽화가 있었어. 여수에 있는.
As I was taking a picture, a light went one in on my head. 자, as 뭐뭐 할 때죠? 자, 접속사로. 그죠? 뭐뭐 할 때 내가 이 사진을 찍고 있었을 때 a light went on my head. 한 불이 내 머릿속에 불이 켜졌다. 자, 이걸 뭐라고 하면 돼요? 좋은 생각이 났다. I had a good idea. 다시 내가 사진을 찍고 있었을 때 a light, 불이 내 머릿속에 들어왔다. 한 가지 좋은 생각이 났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I am in a school art club. Why don't we wall painting like these? 자, these도 동그라미. 이렇게 이렇게 뭐죠? 이 벽화들처럼 wall paintings를 의미하는 겁니다. 너네 선생님 이런 걸 좋아하니까 이걸 다 잡아가자고. 이게 뭐라고? 이렇게처럼, 이런 것처럼 우리도 wall painting 하면 어때? 자, these가 뭐라고? Wall paint, 벽화들. 이런 것처럼 why don't we? 자, 동그라미 여기 동사 원형이야. Do 하는 건 어때? Why don't you? 우리가 wall paint 벽화를 하는 건 어때? 그런 이런 것처럼 물어보는 거지. 다시 내 생각에는 I'm in the school art club. 나 여기 art club인데 그죠? 뭐 예술 화가 그림 그리는 이런 동아리인데 우리 이렇게처럼 이런 것처럼 우리도 벽화 하는 건 어때? Why don't we do wall painting like this? 그래서 I suggested. 그래서 나는 suggest 했어. 제안했어. 이 생각, this idea를 at the next club meeting and the members loved it. 나는 제안했대. 이 아이디어, 이 다, 이 아이디어가 뭘까요? 이거 역시 서술형 물어볼 수 있어. 이 아이디어가 뭔데? 여수 갔더니 나도 너무 좋더라. 그럼 우리도, 우리도 이렇게 여수 벽화마을처럼 이렇게 벽화를 그려보는 건 어때? 라는 이 내용입니다. 이 생각. 그죠? 어디서? At the light next club meeting. 다음 우리 다 만났을 때 회의할 때 이 생각을 제안해 본 거예요. 그리고 모든 멤버들이 the members, 아, 그 멤버들이죠. 동아리 멤버들이 loved it. 너무 좋았대요. 그죠? 그게 뭔데? 그것을, 그 생각을, 아이디어를. 그래서 we found a volunteer project on the internet. 그래서 우리는 찾았어요. A teen volunteer project on the internet. The project was to do wall painting in our neighborhood. We applied for it. Applied for it. 이게 뭐라고? 그죠? 지원했다. 지원하다. And two weeks later, our club was selected. 어머, 수동태네. 그죠?
Our club was selected. 자, 얘도 뭐 선택당했다. 선택하다의 수동태라고요. 선택 당한 거죠. 그죠? 다시. 자, 우리는 찾았어요. A teen volunteer project를 십 대의 이런 자원봉사 프로젝트를 인터넷에서요. 그 프로젝트는 was to do. 뭐였다? 뭐 하는 것이었다? 비동사 나왔고 to do 하는 것이었대요. to부정사. 자, 이거는 to부정사의 보어인데 자, 이 프로젝트가 바로 뭐였다? 하는 것. 벽화를 그리는 것이었어요. 어디에? 우리 동네에, in our neighborhood에. 우리는 그걸 지원했고 벽화 그리는 것을 이것도 또 뭐, 뭘 의미하는지 이런 거 좋아하잖아, 선생님. 그죠? 그걸 벽화, 이웃에 벽화를 그리는 것 거기에 지원했고 이 주 뒤에 우리 동아리가 선택됐대. 음. 그리고 day of project finally came. 마침내 그날이 왔어. 프로젝트 날이. The project manager had us meet at the painting site at nine a m. 자, 나왔다. 나왔어요. 이 문장. 그 프로젝트 매니저가 자, had 우리를 가졌어가 아니야. 자, 우리가 뭐 하도록 했어? 시켰어. 자, 우리가 뭐? 우리가 만나도록 시켰어. 그죠? 하게 했다라고 합시다. The project manager가 우리가 at the painting site에서 만나기로 했다. 몇 시? 아홉 시 in the morning에. 그죠? The wall was in very poor condition. 자, 있었대. 어떤 상태에 있었어요? 그 벽이 너무 안 좋은 상태에 있었어요. There was strange writing. 자, 있었대요. 뭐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이상한 낙서들하고 그림들이 있었대. On some part. 몇몇 부분에는. Other part had an old poster on them. 다른 부분들은 had. 이건 그냥 가지고 있었어요. 있었대요. Old poster on them. 그 위에 on them이 뭐야? Them? Wall을 말하는 거죠. Walls. 그 벽에 엄청 오래된 포스터들도 있어. 우리는 removed the poster first and painted over the writings and drawings with white paint. 그래서 우리는 그 포스터들을 제거했고 처음에는 and painted 그리고 색칠했어. Over the writings. 그 over 세모 어디 위에? 낙서와 그림 위에. 뭐로? With white paint로. 흰색 페인트로. The manager let us 또 나왔다. 시키다. 뭐 하도록? 동사 원형. 뭐 하도록 했어요? Paint anything we wanted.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 다시. 그 매니저는 let us paint anything we wanted. We decided to paint something cute because the wall was near um, an elementary school. We divided into three groups and began painting. I was in the group with Minsu and Jiwon. I chose, choose 과거형이죠?
My spot and started to paint our favorite movie character. 다시 해석해 볼게요. 그 매니저는 하게 했어. 우리가 색칠하도록 무엇이든지 우리가 원하는. 이 문장 해석해 볼게요. 이 매니저는 우리가 색칠하도록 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We decided to paint. 그래서 우리는 뭔가 something cute. 이거 나왔죠? Something cute, something cold, something good. 그죠? 형용사. 귀여운 어떤 거를 그리기로 결정했어요. 왜냐하면 그 벽이, 왜냐하면 잘 알아두세요. 접속사. 왜냐하면 그 벽이 어디 근처에 있었어요? 근처에. 그죠? 하나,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근처에 있었거든요. 우리는 나뉘었어요. Three groups로 divided into 적어두세요. 뭐라고? 나뉘었다. 어디 어디로 나눴다. 나뉘었다. 나뉘었다. 우리는 어디로 나뉘었다? 세 그룹으로 나뉘었고 그리고 어, began painting. 나뉜 다음에 우리는 그리기 시작했어요. I was in the group. 나는 어디 그룹에 있었었냐면 민수랑 지원이 그룹에. 나는 선택했어. 내 지점을, 그죠? 내 구역을. 그리고 그리기 시작했어요. 나의 가장 좋아하는 영화 캐릭터를. 그 다음 문장 볼까요? 거의 다 됐죠? 자, 민수는 painted some flowers and 지원 did some background drawings. Our club painted for about five hours. After we finished, we got together and shared the day's experiences. Minsu was very proud of his flower painting. He said, "My flower is so real that a bee landed on it." 여기까지 할게요. 자, 민수는 꽃들이 좀 그렸고 지원이는 background drawings. 자, 바, 바, 배경 화면을 좀 그렸대요. 어, 이것도 쉽지 않죠? 민수는 sunflowers 그렸고 지원은 background drawing을 그렸대. 우리 동아리는 painted for about <gasps> painted for about, 이거 잘 보세요. For five hours. 다섯 시간인데 about이 있어서 대략이 들어간 거예요. 대략 다섯 시간 동안 그렸어요. 우리가 끝내고 나서 우리는 got together, 모여서 shared, 나뉘었어요. 그날의 경험들을. 민수는 너무 자랑스러워했어요. 뭐를? His flower painting. 꽃 그림을, 그의 꽃 그림을 너무 자랑스러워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he said, 네, 어, so real. 자, 동그라미. 그죠? 아이고, 잠깐만요.
자, so that입니다. 여기 원인이에요. 너무 진짜 같아서 that 그 결과 a bee landed on it. 비 한 마리가 그 위에 앉았어. 하고 너무 기분 좋아했어요. 내가 말하길 drawing on a wall. 벽에 그리는 것은, 자, 동그라미. 그리는 것, 이건 동명사. 다시 그림에, 아니, 벽에 그리는 것은 동사이었다. 훨씬 더 어려운, 자, much도 색깔 해두세요. 훨씬이라는 강조입니다. Much harder, much better, much prettier. 훨씬 더 어려워. 뭐보다? Drawing on paper. 종이 그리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워요. 쭉 읽어볼게요. We all agree that our painting wasn't perfect. But it didn't matter. We made our neighborhood a little brighter and happier. We were proud of ourselves. We were proud of ourselves. We didn't just paint pictures on a wall that day. It was a better tomorrow that we painted. 자, 우리는 모두 동의했어. 우리 벽화가 wasn't perfect. Wasn't, 그죠? 완벽하지 않았다고. 근데 그거 관심, 그거 상관없었어. It didn't matter. 자, 그게 뭔데? 이거 perfect하지 않은 거. 그죠? 상관없었어. 우리는 어 또 나왔다. 우리는 만들었어요. 우리 neighborhood를 어떻게? Brighter and happier. 더 밝고 더 행복하게 만들었다. 아, 조금, 그죠? 양념이네요. 다시 우리는 만들었어요. 우리 이웃을 조금 더 밝고 더 행복하게. We were proud of ourselves. 우리는 우리 자신이 너무 아 너무 너무 없었네요. Very, 아까 여기는 very 했었는데 우리 자신이 아, 아주 아주가 없어요. 이래 자랑스러웠어요. 우리는 just paint pictures. 그저 뭐라고? 그저 그림을 그린 게 아니에요. On a wall, 벽에. 그날 그날이 뭐예요? 그날 과거의 날을 말할 때 that day라고 합니다. 다시 우린 그저 그날 그림을 그린 게 아니었어요. 그것은 바로 강조 나왔네요. It was that. 우리는 그렸어요. 더 나은 내일을. 다시 그것은 바로 더 나은 내일이었어요. 우리가 그린 거는. 원래는 we painted a better tomorrow 이건데, 그죠? 근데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어서 it was 하고 얘를 집어넣고 that we painted 그대로 집어넣은 겁니다. 자, 이건 강조 구문이고요. 주어도 올 수 있고 목적어도 올 수 있고 부사도 올 수 있어요. 다만 동사는 못 와요. 그냥 이렇게만 해석하면 돼요. 그것은 바로 아 우리가 그린 것은 바로 더 나은 내일이었다. 자, 이게 바로 삼과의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거 해석 그대로 쓰시고요. 문장 꼭 읽어야 되는 문장만 다시 찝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